잠깐만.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명예교수 독문학자 전영애입니다. 저는 평생 괴테를 연구하며 경기도 여주에 여백서원을 조성하고 괴테의 삶과 작품을 알리는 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괴테는 뜻을 품으면 사람이 얼마나 크게 성장할 수 있는지를 몸소 보여준 인물입니다. 보다 많은 분들이 그의 이야기를 통해 더 큰 꿈을 꾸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괴테할머니 전영애입니다. 괴테의 대표작 파우스트는 괴테가 22세부터 82세까지 60여 년에 걸쳐 완성한 대작입니다. 이 작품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인간은 지향이 있는 한 방황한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혹시 지금 방황하고 계신다면 불안해하지 마세요. 지금의 방황은 나아갈 길이 있다는 분명한 신호이니까요. 어디로 가는지 아직 모르더라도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명예교수 독문학자 전영애입니다. 요즘 남과 나를 비교하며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 사람이고 비교의 대상은 불특정 다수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초라하게 여기지 마세요. 삶은 경쟁이 아니라 각자가 만들어가는 고유한 여정이니까요. 나의 길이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괴테할머니 전영애입니다. 괴테의 서동시집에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바다는 늘 물을 가득 담아둔다. 땅은 결코 물을 담아두지 않는다. 바다에게 물을 담고 있는 이유를 묻거나 땅에게 물이 없음을 탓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야 하잖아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독문학자 전영애입니다. 저는 평생 독문학을 공부해오면서 괴테, 카프카, 헤세 같은 대문호들의 작품을 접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우리는 왜 고전 문학을 읽어야 할까요? 문학은 나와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하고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기회를 줍니다. 이런 경험은 타인을 이해하는 깊이를 더해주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도 올해에는 고전 문학을 한 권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괴테할머니 전영애입니다. 가끔 강연에서 괴테의 파우스트를 어떻게 하면 잘 읽을 수 있느냐는 질문을 받곤 합니다. 그럴 때 저는 연극을 하듯이 역할을 나누어서 소리내어 읽어보라고 권하는데요. 쉽지는 않지요. 단번에 못 읽더라도 이런 작품을 완주까지 하는 순간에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실 겁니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명예교수 독문학자 전영애입니다. 독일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에게는 예술사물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친구가 준 볼펜 하나도 그 순간의 기억을 담아 소중히 여긴다면 나만의 특별한 의미를 가진 예술사물이 되는 것이지요. 점점 귀한 것이 없어지고 아무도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 보이는 시대. 자신만의 예술사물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